오늘은 우리가 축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와 함께 성탄하신 우리의 주님께 우리의 재능으로 또 감사와 그다음 축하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크리스마스 했을 때에 이 크리스마스의 의미가 뭔가라는 것을 우리가 조금 알고, 그리고 또 왜 12월 25일이 성탄절이 되었는가라는 것을 또 알고, 정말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신 증거가 어디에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 성경을 통해서 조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예수님이 나기 전에 사실상 이름이 지어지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언제 날 것이다 라는 것을 또 예언도 해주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성탄절하고 초대교회라든지 제일 첫 번째 성탄절하고 차이가 어디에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봐야 돼요. 제일 처음에 성탄절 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는 정말 소동도 일어난 곳도 있고요. 오늘 또 오전에 말씀드렸듯이 아우구스토가 호적하라 해가지고 베들레헴에 왔는데 손님들이 얼마나 많은지 여관에 머물 자리가 없을 만큼 손님들이 꽉 찼어요. 그런데 이게 잉태된 마리아와 요셉은 그곳에 갔었을 때에 여관에 머물 자리가 없어서 곧 해산을 해야 되는데 어디 가서 해산했느냐 하면은 말구유, 아마 역사적으로는 동굴이었다라고 말해요. 왜냐하면은 말을 거기에 동굴에 구유로 마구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거기에 가서 머물 수밖에 없고, 거기서 태어나가지고 말구유에 이렇게 예수님이 누워 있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또 우리 성탄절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첫 번째 우리 렘넌트가 알아야 될 것은 예언된 대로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벌써 선지자를 통해서 오래전에 예언되었어요. 하나님은 제일 처음에 아담에게 이 예언의 말씀을 주셨어요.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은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예언의 말씀을 주셨어요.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처음 예언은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다라고 그렇게 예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담이 그 언약을 잡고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고 구원을 얻었고, 아브라함은 요한복음 8장 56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직접 아브라함은 나의 때에 올 것을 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했다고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이 그리스도 오신다는 사실을 오래전에 예언됐는데 지금으로부터 사실상 거의 한 3500년 전에 이 예언된 것을 전에 전에 듣고 기록한 사람이 있어요. 그게 모세예요. 아담에게 주신 그 예언이 그 다음에 아벨에게, 셋에게, 노아에게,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이삭, 야곱, 요셉, 또 유다 이렇게 쭉 내려와 가지고는 모세가 그거를 갖다가 다 전해 듣고는 그걸 기록했었어요. 그게 구약 성경이고 모세 오경이에요. 그래서 벌써 예전부터 예언됐는데 심지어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오신 것 같으면은 2700년 전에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예언된 말씀인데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아담의 후손 아닌 여자의 후손으로 오겠다고 예언을 해놓은 것이에요. 그랬는데 이사야는요 또 어떻게 해봤냐면은 예수님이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인 줄 우리가 그리스도인 줄 아느냐, 십자가에 지실 것을 하나님이 또 알려주세요. 이사야 53장 4절 6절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700년 전에 예수님이 채찍 맞고 십자가에서 창에 찔려서 돌아가실 것까지 그림을 보듯이 예언을 다 하신 거예요. 어느 날 보니까요, 진짜로 어디에 나느냐 끄지는데 미가 선지자는 5장 2절에 보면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대 고을 중에 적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린 자가 나오겠다. 이렇게 예언한 거예요. 그럼 뭐 예수님 오시기 전에 700년 전에 아니면 수천 년 전에 어떤 분은 500년 전에 제가 내일 모레 새해 돼 가지고 그지요, 삼성전자가 막 대박을 칠 기다 해가지고는 딱 예언했는데 맞아 들어갔어요. 그러면 난리 나겠지요. 난리 날 거예요. 학 하면서 말이죠. 뭐 물으러 오고 난리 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에 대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언해놓은 그게 구약 성경이에요. 근데 하도 오래 지나가니까 사람들이 뭐냐면, 아이, 그 책이 예수님 오시고 난 다음에 썼는 건지 왜 어떻게 하느냐, 그걸 누가 아느냐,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예수님 오시고 나서는 그대로 예언됐다고 적은 것이 바로 이게 마태복음이에요. 오늘 마태복음은 그 예언된 대로 예수님이 오셨다고 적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신학자나 아니면은 못 믿는 역사가들이요, 그거 뭐 그 책 뭐 그때인지 언제인지 어떻게 아냐. 근데 고고학을 조사하는 사람들이 이 책을 연구 다 하니까 이사야서는 예수님 오시기 전에 700년 전에 책이라는 것이 고고학 과학으로 그게 증명이 된 거예요. 그 마태복음에 이것은 예수님 오신 이후에 이게 탄소 연대 측정이라든지 가지고 확실하게 증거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정확하고 성경은 그대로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그러면은 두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가 되는구나. 그걸 아셔야 돼요. 예언된 대로 그대로 성취돼요. 이걸 누가 증거해 줬냐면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 16절 17절 보면은 천지는 없어지지 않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없어지고 다 이루라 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구약의 예언대로 오신 내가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셨고 그 예언된 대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한 것 보니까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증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신앙생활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우리 인격이 좋아가지고 신앙생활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담의 후손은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착한 일 못한다가 아니고 착한 일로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밥 못 퍼준다는 것이 아니고 밥 퍼줬다 해가지고 우리 구원받을 수 있을 만큼 그게 구원의 조건 안 되는 거예요. 아담의 후손은 전적으로 부패했고, 예를 든다면은 제가 아들 낳잖아요. 그럼 박가가 돼요. 그 아들이 또 아들 놓으면 또 박가가 돼요. 그러면 아담의 후손은 무조건 죄인이에요. 왜냐하면 죄의 부패성 때문에. 놓으면은 죄인이고 놓으면, 기독교에서 우리를 죄인이다 하는 것은 신문에 나는 죄 이전에 하나님 모르고 태어나는 것. 그게 죄의 부패성이죠. 그 죄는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가지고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로 우리 죄를 씻어주겠다고 하나님이 약속을 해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을 때에 우리의 죄가 씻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 씻음 받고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구원이라 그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이 뭐냐? 성취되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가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그 믿음대로 우리를 바꾸어 가시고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아, 그리스도는 예언된 그리스도시고 그 그리스도는 오셔서 예언된 대로 오셔가지고 우리를 하나님 만나는 길 선지자 역할을 해주셨고 죄 문제 해결하신 제사장이 되셨고 우리를 실패시키고 멸망시킨 사단 마귀 귀신을 왕 되신 그리스도 오셔가지고 완전히 해결해 주셨구나. 그래서 예수 믿는데 우리는 어떻게 믿어야 돼요? 예수님이 선지자, 하나님 만나는 길 가르쳐주는 선지자. 예수님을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고, 그러면서 인생을 아무도 모르게 과학을 배워도 시달리게 되고 지식을 배워도 그 다음에 저주 재앙이 끊어지지 않는데 이것이 바로 보이지 않는 사단 마귀 귀신의 역사구나 알고 인간이 그걸 이길 수 없으니까 하나님의 아들 왕 되신 그리스도가 오셔가지고 그 일을 완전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사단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셨어요. 그래서 이 사실을 알 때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자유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은 뭡니까? 뭐 궁합에도 매이고 사주팔자에도 매이고 그 다음에 터에도 매이고 그 다음에 방향도 매이고 몇 자리도 매이고 뭐 온데 다 이렇게 매여 있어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그 사단 마귀 세상 풍습에서 빠져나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사 가는데도 방향 필요 없고 결혼시키는데도 궁합도 필요 없고 사주팔자도 필요 없고, 왜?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인의 자녀로서 이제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예언된 사건, 성취된 사건이니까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그 일에 증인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 모든 문제 해결하신 성탄절의 주인공 되시는데 그 일에 우리가 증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셨어요. 그래서 땅 끝까지 증인되리라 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그 일의 증인이었고, 그 다음에 제자들을 가르친 사람들이 또 제자가 되어가 또 그 일의 증인이 되었고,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사실을 믿고 그분이 선지자로 나와 함께 하셔서 선지자 일을 해주시고, 제사장으로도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는 제사장으로 나와 함께 계시고 왕으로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하나님 나라라고 말한 거예요. 예수님이 왕으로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해요. 주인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성탄절 이 땅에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 우리 문제 해결하고 우리에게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이 사실을 믿고 오늘 또 우리는 예언된 사건을 보면서 그 예언이 성취된 사건을 보면서 이제는 지금 내게 그 말씀이 성취되는 일에 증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크게 영광 돌리는 성탄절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다고 하셨습니다. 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 이름을 예수라고 말씀했는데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인생의 문제가 하나님 떠난 문제요. 왜 떠났느냐면 죄 문제 때문에 떠난 것이고 그 죄는 사단의 말을 들은 것인데 태어나면서부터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태어나는 원죄 가운데 태어났습니다. 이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 선지자, 죄 문제 해결하신 제사장, 그러면서 흑암 사단마귀 이기신 왕으로 오셨습니다. 오늘 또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오신 성탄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보내신 성령께서 이 가운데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시고 오늘 우리 렘넌트들을 통하여 하나님 백성을 통하여 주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기뻐 받아 주옵시고 우리 은혜교회와 모든 성도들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성취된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고장난 부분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